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가 꼼짝없이 집에 갇히게 되었어요. 저의 집에서의 생활을 보여드릴게요. 마스크팩. 이렇게 도포하고 나서 7분 후에 세안을 해주면 됩니다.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인데 내가 상상하면 꿈이 현실이 된다. 김새해 작가님이 지으신 거예요. 제가 이 책뿐만 아니라 그 유튜브도 있거든요. 김새해 유튜브도 정말 많이 보고 있어요. 긍정적인 말씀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바꾸려면 생각도 바꿔야 되고 생각을 바꾸려면 평소에 쓰는 말투가 어떤지를 체크를 해보고 그 말투가 좀 더 이렇게 더 좋은 방향일 수 있도록 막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집 밖을 못 나가니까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다 진짜. 후랑크 소세지와 큐브 닭가슴살. 이거는 제가 요즘에 즐겨 먹는 닭가슴살 소세지입니다. 후랑크. 신천지 정말 너무 확산이 심하게 되었고, 또 이제 울산에서도 이제 휴원 떴어. 어떡해. 군청에서 연락이 24일부터 29일. 어떡해, 졸업식인데 다음 주. 좀 지금 너무 머리가 아파요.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이 상황 자체가.
아니 사람들이 다 뭐지 신천지 욕하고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근데 진짜 저도 있잖아요. 울산에 막 그 왔다 갔다 하는 거 보고 그 기사 보고 아, 진짜 너무 어떻게 저렇게 다닐 수가 있지?
제가 요즘에 닭가슴살 소세지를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 후랑크가 너무 맛있어요. 근데 너무 맛있는데 125칼로리? 칼로리가 굉장히 낮아요.
제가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도 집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저 차라리 그냥 출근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집에 있으니까 너무 답답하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 이 답답함을. 그냥 스트레스 받아요. 집에 계속 있으면. 아니, 왜 이렇게 힘들지? 저도 옛날에는 집순이였는데 저는 다이어리 꾸미기를 할 거예요. 지금의 답답한 심정을 여기다 적어볼게요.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울산에 떠서 휴원이 되었다. 집에만 갇혀서 지내니까 너무너무 힘들다.
좀 이 상황에서 좋은 점이 뭘까? 내가 이 상황에서도 감사해야 될 게 뭘까 생각을 했더니 제가 그동안 너무 이렇게 쉼없이 달려오기만 했는데 좀 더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다이어리 꾸미기도 좀 하고 책도 좀 여유롭게 의미를 곱씹으면서 읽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그냥 좀 나를 살펴볼 수 있는 시간들이 늘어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감사할 게 저는 아직도 건강하잖아요. 제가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에 안 걸렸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이게 어느 정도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집에 있는 시간에는 또 이런 여유를 즐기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분리수거하러 갑니다. 사람들이 밖을 안 나오니까 이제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힘들죠. 아빠가 엄청나게 라면을 많이 사서 지금 박스를 완전 재워놨어요. 제 목걸이인데요. 이게 살짝 은이라 가지고 색깔이 맛이 갔어요. 맞죠? 색깔이 약간 뭐지? 약간 때가 묻은 것 같이 변했잖아요.
깨끗하게 한번 해볼게요. 집에 치약을 조금만 짜줍니다. 치약을 짜고 나서 그다음에 이걸로 한번 깨끗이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물티슈예요. 집에 있는 물티슈. 빡빡 문질러주세요. 빡빡 문질러주시면은 우와! 우와, 진짜 지워지네. 우와! 대박. 진짜 깨끗해졌어. 완전 새거 같이 변했는데? 어머나 세상에.
보세요. 반짝반짝해서 색깔도 약간 은색으로 돌아왔죠. 아까 약간 황금색 그런 느낌이었으면 은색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포근한 저의 잠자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집에 갇힌 지 이틀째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옷장 정리하고 없던 집안일도 막 찾아가지고 이렇게 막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지냈는데, 맛있는 닭가슴살, 이제 후랑크 소세지랑 요거는 뭐였지? 떡갈비 맛인가? 떡갈비 맛인 닭가슴살 소세지. 저는 한 번에 먹을 때 양이 부족해서 두 개씩 먹거든요. 근데 또 두 개씩 먹어도 살이 빠져요. 왜냐면은 제가 원래 탄수화물을 진짜 좋아해서 밥을 두 그릇씩 먹는데 이거를 단백질로 대체를 하니까 살이 빠지더라고요. 제가 원래 콜라를 즐겨서 먹진 않는데 오늘은 냉장고에 콜라가 있더라고요. 아빠가 라면하고 물건 여러 가지 사재기 하면서 콜라도 사놨더라고요. 그래서 콜라를 같이 먹으려고요. 오늘 어린이집 가가지고 소독하고 대청도 싹 하고 왔나, 세탁할 거 다 세탁하고 왔어요. 그런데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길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완전 날씨는 봄같이 너무 좋은데 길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도 출근할 분들은 출근을 하셔야 해가지고 차는 조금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길에 사람이 없더라고요. 저도 너무 이제 걱정이 되니까 갔다 오자마자 항상 손 씻고 양치하고 이 알코올 솜을 제가 그래도 진작에 좀 사놓길 잘한 것 같아요. 요런 거를 가지고 휴대폰 수시로 닦아주고 있어요. 휴대폰도 세균이 엄청 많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도 많고 이 바이러스가 제 사람을 잡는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마늘을 먹을 거예요. 마늘. 마늘 모양 귀엽죠? 이 마늘을 먹어요. 알약처럼. 면역력 높이는 음식에 대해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 마늘이 그렇게 좋대요. 알리신이란 성분이 비타민 B의 흡수를 도와 체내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고 혈액 내 활성화 산소를 제거해준대요. 또 특히 이 마늘이 맵잖아요. 매운 게 살균, 해독작용을 해서 항바이러스. 어쨌든 마늘 좀 많이 드시고 유산균 장에서 면역의 한 70에서 80%를 담당한다고 해서 김치나 요플레 이런 거 많이 드셔주시고 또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있으면 꼭 드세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그냥 먹어야 돼요. 그리고 비타민C도 필요해요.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 도움이 되고 방어력이 강화되면 기침이나 독감과 같이 날씨 변화로 인한 전형적인 질병들을 효과적으로 예방해주고 또 질병이 걸렸을 경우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게 비타민C거든요. 비타민C, 마늘, 그 다음에 프로바이오틱스, 그 다음에 유산균 제품들 이렇게 막 요플레 같은 거나 김치 같은 거나 좀 많이 드세요. 감염증 현황 이런 거 찾아보고 있거든요. 확진자가 763명, 검사 진행이 8,725명, 격리 해제 18명, 사망자 7명.
그리고 이제 계속 그 뉴스 있잖아요. 뉴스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 또 누가 돌아가셨다 이런 내용. 신천지는 자신들의 동선을 솔직하게 질병관리본부에 공유해야 할 것이다. 공무원까지 신천지 이미 뒤늦게 들통났는데 대체 어디까지 숨길 셈인가 이렇게 막 댓글도 다 있고요. 근데 저는 지금 너무 불안해요. 어떡해.